존경하는 대구 경북 당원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청년당원 선배 동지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자리에 한 사람의 정치인으로 선 것이 아니라 그동안 당을 지키기 위해 헌신해온 수많은 당원들의 절규와 눈물을 대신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청년최고위원 후보 박홍준 당을 위해 고생한 선배님들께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대구 경북은 보수의 심장이며 국민의힘의 중심이고 버팀목입니다. 이 자리까지 당을 지켜오신 선배 당원분들의 피와 땀, 희생과 헌신에 있었기에 지금의 국민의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저는 현수막 붙이고 전단지 돌리고 추운 겨울 아스팔트 위에서 추위에 떨며 당을 함께 지켰습니다. 기득권 정치에 들러리 서는 청년이 아니라 당원들의 목소리를 전할 수 있는 진짜 청년이 지도부에 입성해야 합니다. 한결같이 당을 지켜온 사람, 현장을 알고 책임을 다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존경하는 당원 여러분, 저는 평당원으로 시작해서 도당 청년위원장, 청년위원장 협의회장, 그리고 중앙청년위원회까지 전국을 돌며 청년들과 함께 소통하고 화합하며 청년위원회를 이끌어왔습니다. 이제는 그 청년이 선배 당원 여러분들의 헌신을 기억하며 그 뜻을 잇고자 청년 최고위원회 도전을 합니다. 우리 당의 뿌리이자 중심인 대구 경북 당원 동지 여러분, 보수의 가치와 당원에 희생하는 사람, 그 정신을 이어갈 준비가 된 사람, 바로 저 박홍준이 준비된 후보입니다, 여러분. 저 박홍준이 선배 당원분께 배운 충성과 헌신의 의미를 잃지 않고 이제는 그 책임을 질 수 있도록 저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지난 추운 겨울 우리는 엄동설한 날씨에 광화문에서, 한남동에서 우리 당이 만든 대통령을 지키고자 당론이었던 탄핵 반대를 외치고 구속 취소를 외쳤습니다. 그 자리에서 저는 탄핵 반대 연대 대표로서 머리를 삭발하고 전국의 10만 명의 국민의 서명을 받아 법원에 구속 취소 서명을 제출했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돌아오는 건 고생했다, 고맙다는 말이 아니라 내란동조 극우라는 낙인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당을 위해 고생하고 헌신한 대가가 겨우 내란동조 극우주의자입니까, 여러분?
이렇게 당을 위해 앞서는 청년들마저 외면하는 자들에게 당의 분열을 조장하고 탄핵의 국면을 맞게 한 이런 자들에게 당을 넘겨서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당을 위해 고생하고 헌신한 당원이 인정받는 정당, 저는 당원들과 함께 끝까지 가겠습니다. 청년최고위원 후보 박홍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